선택하는데 많이 어려움은 있었는데 정말 잘 선택했고, 그래가지고 저녁 노을도 보고 집사람하고 데이트도 하고 너무 좋아요.
나무데크에서 석재데크로 바꾸셨다는데 왜 바꾸셨을까요?
나무데크 사용한 지 한 10년 됐거든요. 그래서 많이 낡고 또 썩고 해서 좀 바꾸게 된 계기가 됐죠.
요즘 그 나무데크에서 석재데크로 교체하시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기존 나무 데크를 전부 철거를 하고, 그리고 철거하면 밑에 공고리가 안 돼 있을 거예요. 대체적으로. 공고리 돼 있는 데는 바로 석재 시공을 해도 되는데, 안 돼 있으면 공고리 탓을 한번 하고 그 위에 시공을 해야 됩니다.
그냥 흙 위에다가 이렇게 시공하면 안 될까요?
그 위에다 시공을 하게 되면 흙 위에다 해도 되긴 되는데요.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 단차가 져서 부실공사가 되기 때문에 아는 거 맛도 못해요.
네. 그 석재 데크는 지금 요구하신 대로 보경석재에서 잘 마무리를 지어주셨나요?
아, 네, 대만족입니다. 선택하는데 많이 어려움은 있었는데 정말 잘 선택했고 또 사장님 잘 만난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